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1년 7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우리는 물론 당연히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추상적인 하나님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땅에서 현실적으로 우리의 눈앞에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을 먼 타 행성에 계신 분으로, 또한 나와는 아무 관계가 없는 분으로 인식하고 그저 그냥 추상적인 어떤 철학적인 하나님을 믿으시는 분들이 교회 안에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배우신 분들, 특별히 좀 논리적이신 분들은 아, 나 하나님 경험이 안 되는데요. 내가 아무리 설명을 하려도 하나님이 과연 우리 눈에 잘 보이나요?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뭐라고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뭔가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 것 같은데 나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고 우리의 역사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심이 없고 그저 뭐 이 세상 우주를 보니까 창조하긴 창조한 것 같고 뭔가 하나님이 계신 것 같은데 밀접한 관계는 아니라는 거죠. 사실은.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했던 거죠. 오늘 본문 이사야서 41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사야 41장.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이게 뭐면 굉장히 뭔가 누가 옳은가 그른가를 가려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오면서 하나님에 대한 실망감, 또 불신, 바벨론의 신에게 패했다는 그 좌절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이제는 구원할 수 없고 복 주실 수도 없고 우리의 일에 간섭할 수도 없다라는 그런 냉정한 비참함을 믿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어떤 식으로 생각하느냐, 별거 없으신 분으로 생각해요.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분, 또 들어주실 수도 없는 분, 진짜 들어주시고 계시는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을 어떻게 알아야 될까요? 오늘 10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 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주 실제적이고 하나님이 내가 직접 너와 함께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의 백성들이 바벨론에 가 있던 사람들에게는 정말로 남의 나라에 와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고난과 아픔과 연속이었죠. 근데 하나님이 야 걱정하지 마. 고대 근동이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느냐 알아. 순식간에 변한다. 내가 새로운 나라를 일으켜 세웠다. 메대하고 페르시아다. 이 두 나라가 연합해가지고 너희 바벨론을 한 번에 다 깨부실 거다. 너희들에게 아픔과 상처와 고통을 주었던 이 바벨론을 하루아침에 역사에서 없어버리고 새로운 왕 고레스를 통하여 너희들을 해방시키리라. 그래서 그 옆에 보면은 쭉 보라는 거죠. 2절에도 보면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으켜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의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는 불리는 초개 같게 하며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하게 지나나니. 4절에 보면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도 나리라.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로 모든 것을 하신다는 이 이야기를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냈죠. 한 가정을 불러냈어요. 그 한 가정을 통해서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12지파를 만들고요. 또 이집트에 가서 거기에서 400년 살면서 무려 200만 명의 사람들이어서 한 가정을 불러서 200만 명을 만드신 분이 야훼 하나님이십니다. 너희 조상들을 그렇게 사용했는데 너희들이 나를 배척하고 불신해서 너희들이 스스로 고난을 자처해가지고 지금 바벨론에 와 있는 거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내가 너희들을 버린 게 아니다. 1장에서도 얘기했지만 너희들이 대가를 치렀으니 이제 너희들을 다시금 회복시키며 옛날의 그 관계, 언약의 관계를 다시금 이루자. 내가 너희들을 복주고 힘주고 불러주고 붙들어주고 위로해주고 다시 이렇게 세우리라. 우리는 그런 신앙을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멀찍이 타행성에 계신다거나 나는 하나님을 인식할 수 없어요. 그 불신의 입이죠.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나의 삶에 도와주십시오. 나의 경제적인 생활에도 함께 해주시고 내 자녀를 가리키는 데도 함께 해주시고 이 아픈 육신에도 주님 힘과 능력과 권능을 주셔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예요. 17절에 보면 가난하고 가난한 자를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너희들이 어려운 고통, 지금 포로 생활 가운데 있느냐? 내가 너희들을 지켜보고 있고 너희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줄 것이고 너희들이 이제 자유민이 되어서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이다. 1절부터 7절까지는 누가 민족들의 운명과 땅의 역사를 주관하는가? 강대국들의 신인가? 바벨론에서 정복당한 이스라엘 유배민들이 신 야훼인가? 야훼는 민족들을 법정으로 소환하여 구체적인 예를 들어 신문합니다. 야훼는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단호하게 처음부터 지금까지 야훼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이끌어 오셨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언자의 논리는 명확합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신이 참된 신이기에 역사를 지배하시는 것을 보여주면 그는 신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민족들의 신이 참신이라면 야훼의 결정에 맞서 자신들의 능력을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짓 신이며 신도 아니기에 야훼 앞에서 다 쪼그라들고 말았습니다. 진짜가 나타났다는 거지요. 야훼께서 동방에서 부른 자들을 무찌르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첫 번째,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이십니까? 역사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섬들과 민족들을 재판장에 소환하여 지금 역사의 주관자 메소포타미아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치 군사적 격변의 주체가 야훼 하나님이심을 말합니다. 이제 메대 페르시아가 다시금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첫 창조의 순간부터 하나님은 모든 역사를 친히 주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일으키신 침략군에게 민족들이 반응하는 것을 보십시오. 흔들리는 나라를 살리겠다고 인간이 만든 우상들을 데리고 와서 전쟁에서 사용해 보겠다고 합니다. 혼자 서 있을 수도 없는 우상들이 어떻게 전쟁의 승리를 줍니까? 두 번째는 야곱은 여전히 주의 백성입니다. 12지파의 이 사람들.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에게 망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망하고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소망의 새로운 새순들을 일으켜 세우고 계십니다. 야곱 이스라엘은 주를 떠났지만 주님은 이스라엘을 잊지 않고 버리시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그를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듯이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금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고토를 회복하고 자기 나라를 다시 세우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이 계시니 이제 걱정할 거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건재하고 대적들은 사라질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자요 없는 자에 불과한 대적들 앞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편에 서서 그의 손을 잡아주시고 힘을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스라엘을 다시 창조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버려진 것 같이 짓밟힌 존재였던 이스라엘이 이제 날카로운 타작기가 되어서 대적들을 섬멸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키잡이가 되어서 쓸려가고 흩날릴 만큼 대적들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것이 드러날 것입니다. 네, 키잡이 아시죠? 이렇게 해서 까불러가지고 알곡은 떨어지고 껍죽정이는 다.
반대로 갈증으로 목마른 이스라엘에게는 응답하실 것이고 생명 없는 광야를 울창한 숲이 되게 하시고 폐허의 땅을 옥토로 바꾸실 것입니다. 그의 창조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역사를 새롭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가 의와 진리의 길에 서면 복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과 꿈과 용기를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알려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